나의 눈을 감아 시집 그날의 노을은 찬란히도 슬펐다 중에서 그 꽃은, 그 풀잎은, 그 바람은, 작은 아이의 순수한 그 눈망울은, 폐지를 줍는 노인의 그 거친 손은, 이 모든 것은 당신의 눈에는 무엇입니까? 당신의 눈으로 보기 원하여 나는 나의 눈을 감아 당신의 눈을 뜬다. 그때 보이는 모든 것들은 사랑이기를, 용서이기를, 감사이기를, 그리하여 지으신 모든 것들의 참 아름다움을 보게 되기를 바래본다.